이제 만들어진 매크로를 실행시켜 보면 이미지가 저장된 폴더를 묻고 이 폴더를 선택하여 확인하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쭉 추가가 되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이미지가 다 삽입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망입니다. 오늘은 정해진 위치에 자동으로 사진 삽입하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행지 정보 같은 자료를 정비를 할 때 사진 위주의 자료를 많이 만들게 되는데, 여러 개의 슬라이드를 열어놓고 어떤 양식에 맞춰서 사진을 붙여넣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 많아서 이와 같은 작업을 한 번에 매크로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와 같은 레퍼런스 양식이 있을 때 이 슬라이드를 복사해 넣고 요 사진 위치 크기를 맞춰서 같은 위치에 계속 집어넣고 그 파일 이름을 여기 아래쪽에 적어 놓기만 해도 여러 장의 사진으로 정리된 여행지 정보를 정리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업하는 개요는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불러오고 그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하나하나 넘기면서 반복 작업을 할 건데, 마스터 양식에 있는 슬라이드를 복사하고 정해진 위치에 이미지 크기를 조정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파일 이름 정보를 정해진 위치에 붙여 넣는 이와 같은 작업들을 반복할 것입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사용할 이미지의 이름을 다 그 여행지 이름으로 선정을 해서 JPG 파일 형식으로 다 저장을 해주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미지를 붙여 넣을 위치와 크기, 요 그림의 위치와 크기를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글씨를 집어넣을 요 개체의 테이블 위치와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이번에 만든 매크로는 이전에 만들었던 사진첩 만들기와 그 이미지 위치 크기 복사해서 붙여넣기에 사용한 매크로를 재활용해서 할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만들어 놓은 매크로 파일들을 불러와서 복사해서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 작업으로 할 일은 여기 있는 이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요거는 위치 크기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 소스의 복사해 넣기의 소스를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복사하기 소스를 보면 여기 위에 이 부분이 복사해 오기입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여기에 읽어드린 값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확인하기 위한 함수만 하나 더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debug print 폭, 그리고 한 칸 띄우고, 그리고 left 위치, 한 칸 띄우고 위쪽 위치 이렇게 해서 이 매크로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체 먼저 고르고요. 개발 도구 매크로, 여기서 카피 쉐입 실행. 그러면 422, 40, 120 요 값들이 가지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값들은 첫 번째 폭, 그리고 왼쪽 위치, 위쪽 위치 이렇게 알 수 있고, 이 부분은 나중에 쓸 것이기 때문에 일단 주석 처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처리하고요. 그 다음 하나 더 필요한 것은 이 테이블의 개체 이름이 무엇인지입니다. 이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있는 이 소스에는 테이블 이 개체 이름을 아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여기 한 줄 더 요 정보를 추가를 해서 우리 필요한 정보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레인지의 name 이렇게 해서 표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실행. 그러면 여기 테이블 2라는 요 값이 가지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테이블 2라는 이름을 주석 처리해서 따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할 일은 슬라이드를 복제를 하면서 이미지를 붙여넣고 지정된 위치에 집어넣고 파일 이름을 여기 집어넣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이전에 만들었던 사진첩 만들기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이 정보들을 소스를 우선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진첩 만들기에서 사용했던 소스고요. 이것을 지금 우리가 만든 이 소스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이름은 이번에는 이미지 붙여넣기 때문에 이미지 붙여넣기이기 때문에 paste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필요 없는 정보들을 먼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첩을 할 때는 이 슬라이드를 새로 만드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레이아웃 정보가 필요했는데, 이거는 우리는 복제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레이아웃 정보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필요한 정보들은 그대로 쓰고, 슬라이드 정보를 읽어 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정보도 삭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새로 만들 것이 아니라 우리는 복제를 할 것이기 때문에 요건 없애고요. 그 다음 소스를 보면 이 폴더를 읽어드리기 위한 창을 부르는 거고, 요건 그대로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요 값은 그대로 쓰고, 파일 폴더 경로와 파일 이름 정보를 가지고는 요 정보 또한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을 반복해서 쭉 반복하는 작업도 그대로 쓰면 되겠고요. 이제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여기서 보면은 슬라이드를 하나를 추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슬라이드를 추가할 것이 아니라 duplicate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ctive Presentation의 슬라이드의 요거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Active Presentation의 슬라이드의 카운트를 하면은 이게 맨 마지막 슬라이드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 맨 마지막 슬라이드를 duplicate 이렇게 하면 맨 마지막 슬라이드를 복사를 해올 것이고요. 맨 마지막 슬라이드를 골라야 됩니다. 여기 맨 마지막 슬라이드를 고르는 부분 여기 카운트 여기까지니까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set p slide는 마지막 슬라이드 이렇게 해주면은 마지막 슬라이드, 복제된 마지막 슬라이드가 선택이 되겠습니다. 복제된 마지막 슬라이드에 그림을 붙여 넣는 것까지는 똑같고요. 그림의 위치와 크기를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새로 만들어 줘야 되고 여기에 위치 값들은 이렇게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값을 그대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주석문 해제해 주고요. 요거 레벨을 이렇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는 p shape의 값들을 조정을 해야 됩니다. shape의 폭은 폭, p shape의 왼쪽 위치는 왼쪽 위치, p shape의 위쪽 위치는 위쪽 위치. 이렇게 하면 필요한 정보들은 다 들어갔고요. 이제 테이블에 이 파일 이름을 넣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그럼 파일 이름을 받기 위한 변수가 하나 더 선언이 되어야 되니 여기에 string 값에 file name이라는 변수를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ile name은 요 원래의 file name에서 오른쪽에 있는 네 글자를 빼야 됩니다. .jpg라는 확장자명을 빼야 되기 때문에 pname은 left fname으로 하는데 이 파일의 길이를 글자 수 길이에서 오른쪽에서부터 네 글자만 빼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그 length는 요 글씨 전체 크기 file name의 거기에다가 네 글자를 뺀 길이로 하면은 요 값이 file name 값으로 올 것이고요. 요 file name 값은 요 정해진 요 개체의 이 위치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 shape는 p slide, 현재 슬라이드의 shape 대 이 shape는 여기에는 이름이 들어가거나 그 몇 번째 shape인지에 대한 고유 번호가 들어가면 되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요 이름 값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요 이름 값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 이름 값을 여기에 가져오고 이 이름 값을 가져올 때는 따옴표로 묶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 테이블 값을 가져올 것이고요.
그리고 요 shape에서 요 shape는 형태가 테이블이기 때문에 테이블의 셀 위치를 가지고 오는데 이게 세 번째 줄의 첫 번째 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에서 shape, text frame, text range, 텍스트 값을 pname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지금 만들어진 pname 값이 이쪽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애니메이션 효과는 우리가 사용할 효과는 아니기 때문에 삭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파일로 넘어가는 이 동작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시키면 아, 선택된 인수가 아닙니다. 아, 여기 보니까 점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콤마가 들어가야 되는데 점이 들어갔네요. 요걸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렇게 폴더를 물어보고 이 폴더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쭉 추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 슬라이드, 추가된 첫 번째 슬라이드부터 보면 이렇게 비잔틴, 산탄젤로성, 성베르도 성당 이렇게 원하는 그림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잘 살펴보면 어떤 문제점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 앞 슬라이드에 있는 이미지가 요 뒤에 계속 이렇게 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삭제를 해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reference 테이블을 남겨둔 상황에서 요 나머지 슬라이드는 모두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삭제를 하고요. 이 슬라이드를 삭제를 하기 위해서 요 붙여넣은 이미지의 이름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를 붙여넣고 이미지 속성을 만들었을 때 요 속성의 이름을 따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reference pic 이렇게 picture로 정해주고요. 요 shape를 새로 생성하기 전에 여기서 이 슬라이드에 있는 모든 shape를 찾아보고 요 이름이 reference picture로 되어 있는 개체는 먼저 삭제를 하고 시작하는 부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For each p shape in p slide 점 shape 이렇게 해주고요. Next p shape 요 사이에 if p shape의 name이 reference picture이면 then p shape의 값을 delete 해라.
또 한 가지 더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 지금 현재 reference 테이블에 있는 이 picture의 이름 또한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reference picture라는 이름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여기 copy shape에 한 줄 더 추가를 함으로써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pe range의 name을 reference picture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 이 값이 제대로 들어갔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직접 실행창을 지우고 한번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크로를 이 그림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reference picture라는 이름이 그대로 들어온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 붙여넣기 매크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폴더 고르고 확인 누르면 이와 같이 슬라이드가 이렇게 쭉 추가가 되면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사진을 치워봐도 이 뒤에는 아무런 이미지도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해진 위치에 자동 사진 삽입하는 매크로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전에 만들었던 매크로들을 조합해서 만든 또 하나의 기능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사진 정보를 모아서 어떤 정보로 다른 정보로 만든 경우에 좀 자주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은 기능이어서 한번 따로 만들어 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